본 영상은 여러분들이 필요한 건 다 알려드리고 싶어서 탄생하게 된 킴비의 오 분만이에요. 오 분이 지나면 지체 없이 꺼도 문제 없습니다. 오늘의 팁은 내 눈썹의 황금비율 가이드 만들기. 원래 오 분 만에 메이크업 팁을 소개해드리는 건데 눈썹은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제가 특별히 십 분만으로 준비했어요. 제가 원데이 클래스를 운영할 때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눈썹을 못 그리겠어요 입니다. 눈썹이 지저분해서 다듬으려고 치면은 모나리자가 되거나 유행하는 눈썹에 맞춰서 그려봤는데 뭔가 억울해 보이고 어색해 보이는 느낌이 들 때가 굉장히 많아요. 이럴 때 요긴하게 쓰일 만한 눈썹 가이드 찾고 만들기. 유행을 타지 않는 약간 산이 있는 기본형의 버전으로 알려드릴게요. 가이드를 정확하게 그릴 때면 거울과 아이브로우 펜슬이 필요해요. 아이브로우 펜슬은 연하고 얇고 정확하게 그릴 수 있다면 뭐든지 상관없어요. 더 진한 컬러를 쓰면 내 눈썹 색상이랑 구분이 안 가서 힘드니까 조금 밝거나 다른 컬러로 가이드를 잡아주세요. 먼저 거울을 내 눈의 정면으로 들어주세요. 타인과 시선을 맞추는 위치예요. 다음 펜슬은 약간 아래쪽을 힘 빼서 가볍게 잡아주세요. 연필 쥐듯이 꽉 잡는 것이 아니라 가이드선을 얇게 그릴 거기 때문에 손 모양에 유의해서 잡아주세요. 그리고 눈썹은 한 짝이 아니잖아요. 한 단계씩 전진할 때마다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그려주세요. 이제 필요한 부분을 캡처할 준비를 하면서 봐주세요. 먼저 가이드를 그리기에 앞서서 눈썹 각 부분의 명칭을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눈썹의 앞머리, 꼬리, 산, 몸통 정확하게 인지해주세요. 우리는 이 부분의 각 위치를 먼저 찾으면서 그릴 거고요. 앞으로 위치 이야기를 할 때 명칭에 대해서 잘 기억해 주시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제일 먼저 앞머리. 거울을 든 상태에서 코와 콧망울 사이 펜슬이 위치하도록 올려주세요. 코와 콧망울 사이 펜슬이 위치하도록 올려주세요. 그대로 위로 올라간 지점에 가이드를 길게 그어서 표시를 해주세요. 이 가이드의 너비는 대략 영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여유롭게 잡아도 괜찮아요. 왜냐면 앞머리가 제일 두껍고 꼬리로 갈수록 얇아질 거거든요. 이때 펜슬이 이렇게 좌우로 기울어지지 않게 유의해주세요. 다음은 꼬리 지점을 먼저 설정해 줄 거예요. 꼬리는 인중과 눈 끝을 이어준 지점에 길게 찍어줄 건데요. 아이라인을 저처럼 길게 그리는 편이라면 아이라인이 끝나는 지점을 기준으로 하면 돼요. 왜냐면 우리의 눈은 아이라인까지잖아요. 꼬리는 인중과 눈 끝을 이어준 지점에 길게 찍어줄 건데요.
이제 산이 남았죠? 산 위치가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눈썹 산은 눈썹 전체 길이에서 삼분의 이 지점쯤이면 돼요. 그래도 헷갈린다 하시면 제가 정해드릴게요. 눈을 크게 떴을 때 내 눈의 흰자가 끝나는 지점에서 쭉 위로 올리면 이상적인 산의 위치가 됩니다. 보통 그 부분이 삼분의 이 지점이더라고요. 제가 아이라인을 안 그릴 때는 홍채에서 올라간 지점에서 산을 잡고요. 보통 화장을 할 때는 눈 흰자가 끝나는 지점에서 산을 잡아요. 자, 이제 모든 지점에 가이드를 찍어놨으면 이제는 이어줄 건데요. 이때 펜슬을 잡는 손 모양이 바뀝니다. 이렇게 중지손에 라벨의 중앙이 위치하도록 가볍게 잡아줍니다. 펜슬과 손목이 일자가 되도록 느슨하게요. 이렇게 중지손에 라벨의 중앙이 위치하도록 가볍게 잡아줍니다. 펜슬과 손목이 일자가 되도록 느슨하게요. 이때 새끼손가락으로 살짝 지탱해주는데 새끼손가락이 전체적으로 다 닿을 필요가 없어요. 새끼손가락은 가볍게 앞광대에 거치하듯이 해줘야지 그릴 수 있는 각도가 넓어져요. 그리는 시작점은요, 산에서부터 출발할 수 있도록 해요. 산에서 앞머리 방향으로 앞으로, 산에서 꼬리 방향으로 뒤로 그릴 거예요. 세기를 똑같이 꾹 누르지 말고 날려준다 하는 느낌으로 튕기듯이 일직선으로 그려줘야 보다 깔끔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이제 아래서는 눈썹의 제일 진한 몸통 부분을 기준으로 시작할 거예요. 저는 눈썹 이 부분이 몸통 부분이 되겠죠? 만약 여러분들의 눈썹이 너무 두껍거나 없어서 잡기가 힘들다면 대략 펜슬로 가려질 만큼이면 돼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제일 얇은 펜슬이나 제일 두꺼운 펜슬 둘 다 눈썹에 쏙 가려지더라고요. 이 정도 넓이면 제일 이상적인 두께가 될 것 같습니다. 눈두덩이 폭이 넓은 분들이라면 아래서는 살짝 아래로 그려주시면 되고, 눈두덩이 폭이 좁은 분들이라면 괄호를 뒤집은 라운드의 모양으로 살짝 위쪽으로 굴려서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검지손가락이 꽉 찬다면 폭이 약간 좁은 편이고요. 검지손가락에 여백이 살짝 남는다면 넓은 편이니까 참고해서 그려주세요. 이렇게 양쪽에 가이드선을 다 맞췄는데 대칭 맞출 때가 조금 애매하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미간에 인상을 주면 대칭이 잘 보입니다. 우리의 털은 마구잡이로 나는 경우가 있지만 근육은 대칭으로 발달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이렇게 비어있는 부분을 맞춰서 가이드를 똑같이 맞춰주실 수 있겠죠? 이렇게 가이드선을 정확하게 정해놓으면은 주변에 있는 잔털을 정리하거나 눈썹을 자연스럽게 그릴 때 훨씬 편하겠죠. 눈썹을 다듬는 편은 이 다음 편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의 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화장을 하면서 빡치는 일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킴비의 오 분만은 계속됩니다. 안녕 킴비!